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를 전하는 감동사연티비 마음을 꽃피는 사연티비 맘꽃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모든 것을 잃은 한 남자의 이야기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잃어버린 줄 알았던 가족의 유산을 노리는 예비 며느리, 그리고 그녀의 위선에 맞서 싸운 한 아버지의 치밀한 복수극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유진우는 메스를 놓았다. 오십 대 초입, 대한민국에서 가장 촉망받던 외과 의사였던 그는 한밤중에 응급수술대 위에서 찰나의 실수로 환자를 잃은 후 다시는 수술복을 입지 않았다. 서울의 화려한 대학병원 대신 그가 선택한 곳은 강원도 산골 마을의 작은 동물병원 생명나무. 인간에게 덧씌워진 온갖 욕망과 가식에서 벗어나 순수한 눈빛을 가진 동물들의 생명을 구하며 속죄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에게 남은 유일한 가족은 아들을 잃은 아픔을 함께 나눈 아들의 친구 박서준이었다. 친아들처럼 여기며 곁을 내어준 서준은 진우의 세상에서 유일한 햇살이었다. 삼 년 전 미국에서 홀로 경영학을 공부하며 착실히 미래를 준비하던 서준이 결혼할 여자가 있다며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진우는 메스를 잡던 손으로 서준의 손을 꽉 잡았다. 어서 와, 내 아들. 서준이 데려온 예비 며느리 강은별은 눈부시게 밝고 명랑한 사람이었다. 유명 대형 병원장의 외동딸이라는 배경은 차치하고라도 그녀의 티 없는 웃음과 사근사근한 말씨는 진우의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게 했다. 은별은 서준을 끔찍이 사랑했고 진우에게도 살갑게 굴었다. 아버님, 서준 오빠가 아버님 얘기 정말 많이 했어요. 저도 아버님께 사랑받는 딸이 되고 싶어요. 진우는 그 말을 들으며 오랜만에 따뜻한 기분을 느꼈다. 잃어버린 가족의 온기가 다시 그의 삶에 스며드는 것만 같았다. 진우의 작은 동물병원은 서준과 은별의 웃음소리로 활기를 되찾았다. 그러던 어느 날 진우는 은별에게서 미묘한 위화감을 감지했다. 그녀는 서준과 함께 병원을 찾아왔을 때 진우가 사용하던 오래된 의료 도구들을 유독 관심 있게 쳐다보곤 했다. 특히 진우가 직접 연마해 사용했던 멸균된 메스를 보며 이 메스 정말 날카롭네요. 아버님 손에 딱 맞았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할 때 진우는 그녀의 눈에서 기묘한 섬광을 보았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무언가를 탐색하는 듯한 날카로움. 며칠 뒤 은별은 서준에게 아버님 병원 너무 예뻐요. 저도 아버님처럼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서요. 혹시 아버님이 예전에 계시던 병원 자료나 논문 같은 거 볼 수 있을까요? 라고 말했다. 진우는 이 말을 듣고 가슴이 서늘해졌다. 그가 메스를 놓게 된 의료사고는 병원 내부에서도 쉬쉬하는 소수의 관계자만 아는 이야기였다.
은별이 어떻게 그 사고에 대해 알게 되었는지 의문스러웠다. 그의 의심은 곧 확신이 되었다. 그는 우연히 서준의 서랍 속에서 은별의 비밀 서랍을 발견했다. 그 안에는 진우가 아들의 친구로 알던 서준이 사실은 한 재벌가에서 입양되어 가족 몰래 거액의 유산을 상속받게 된 후계자라는 사실이 적힌 서류가 들어있었다. 그리고 은별이 서준에게 접근한 이유와 그들의 결혼 계획, 그리고 진우의 의료사고 기록까지 모든 것이 치밀하게 정리된 파일이 있었다. 은별은 서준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유산을 노리고 접근한 것이었다. 진우는 충격에 휩싸였다. 그는 은별의 뒤틀린 야심이 자신의 죄책감과 아들에 대한 사랑을 이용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은별은 단순한 사기꾼이 아니었다. 그녀는 진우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노리는 악마적인 자부심을 가진 사람이었다. 진우는 그녀가 아들의 유산뿐만 아니라 아들이 생전에 가장 아꼈던 작은 소나무 펜던트를 노리고 있음을 직감했다. 아들은 죽기 전 그 펜던트를 진우에게 건네주며 아빠, 이걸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요 라고 말했다. 그 펜던트 안에는 거액의 유산 상속과 관련된 결정적인 정보가 담겨 있었다. 은별은 이 정보를 알게 된 후 진우의 집에 자주 찾아와 펜던트에 관심을 보였다. 아버님, 이 펜던트 정말 예뻐요. 서준 오빠가 아버님한테 준 거라고요? 저도 오빠한테 선물 받고 싶어요. 진우는 겉으로는 미소 지었지만 속으로는 치밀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그는 이성적인 논리로는 이 악마적인 여자를 이길 수 없다고 판단했다. 그는 그녀의 가장 큰 무기인 조작된 감정에 맞서 싸우기로 했다. 진우는 자신이 마치 과거의 의료사고 후유증으로 손떨림과 기억상실 증상을 겪는 것처럼 연기하기 시작했다. 그는 수술기구를 들고 손을 심하게 떨거나 은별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척했다. 은별은 진우의 연기를 보며 희미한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눈빛은 드디어 올 것이 왔다고 말하는 듯했다. 진우의 손떨림은 그의 의사 경력을 끝낸 직접적인 원인이었고 이는 그에게 가장 아픈 상처였다. 은별은 그 아픔을 이용해 진우를 조종하려 했다. 아버님, 혹시 아직도 과거 일 때문에 힘드신 건 아니죠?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아버님께서 예전에 쓰시던 논문들 제가 찾아드릴까요? 은별은 진우의 죄책감을 자극하는 말을 던졌고 진우는 그녀의 계략에 넘어가는 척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진우가 완전히 무력화되었다고 믿고 서준과의 결혼식 준비를 서두르기 시작했다. 결혼식 이틀 전 은별은 서준에게 오빠 아버님이 결혼 자금으로 돈을 주신다는데 아무래도 아버님이 불안정하시니까 제가 직접 관리해야 할 것 같아요. 혹시 아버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물건 중에 유언장이나 서류 같은 게 있을까요?
그걸 제가 좀 확인해야 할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 서준은 은별의 말을 믿고 진우가 가장 소중히 여기던 아들의 소나무 펜던트가 어디에 있는지 알려주었다. 결혼식 당일 은별은 서준에게 아버님, 저희 결혼식에 오셨군요. 그런데 혹시 아버님께서 서준 오빠에게 물려주신 게 펜던트 말고 다른 건 없으신가요? 라고 물었다. 그녀는 진우의 반응을 살피며 그의 입에서 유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를 기다렸다. 진우는 떨리는 손으로 은별의 손을 잡으며 고개를 숙였다. 그때 진우의 오래된 비서가 단상 위로 올라와 말했다. 유진우 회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하객들은 모두 놀랐다. 진우가 회장님이라 불린 것도 그의 손떨림이 사라진 것도. 진우는 단상 위로 올라가 굳건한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 축하하러 오신 여러분께 저는 사실 제 딸이 될 뻔한 이 아이가 저희 아들이 남긴 소중한 유산을 노리고 접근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려 이 자리에 섰습니다. 모두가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은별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진우는 자신의 주머니에서 작은 유에스비를 꺼내 스크린에 연결했다. 스크린에는 은별이 자신의 친구와 전화로 대화하는 녹취록이 재생되었다. 걔네 아빠 완전 끝났어. 손까지 떨고 기억도 못해. 걔네 아들이 남긴 유품의 재산이 숨겨져 있다는 것만 알면 돼. 그깟 유품 내가 가져와서 다 팔아버릴 거야. 내가 사랑한 건 박서준이 아니라 그가 가진 유산이었거든. 녹취록이 끝나자 진우는 서준에게 다가가서 말했다. 서준아, 내 아버지가 아들에게 남긴 유산은 돈이 아니었단다. 이 펜던트 안에는 내가 가장 존경했던 아버지의 유언이 담겨 있었지. 진정한 삶은 돈으로 살 수 없다고. 그리고 이 아버지가 너에게 남기고 싶은 유산은 내가 가진 한울 의료그룹의 모든 지분이란다. 은별은 그제서야 진우가 자신의 손떨림을 연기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과거의 의료사고는 단지 그녀가 진우를 협박할 수 있는 수단이었을 뿐 진우가 가진 정신력을 무너뜨릴 수는 없었다. 은별은 자신의 모든 계획이 무너진 것을 깨닫고 오열했다. 은별은 횡령 및 사기 미수 혐의로 구속되었고 그녀의 아버지는 병원장 자리에서 물러났다. 서준은 진우의 병원에서 진우와 함께 수술 도구를 닦으며 아버지의 아들로 거듭났다. 그들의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진정한 가족의 의미로 다시 태어났다. 훗날 진우는 서준에게 말했다. 서준아, 너는 한울 의료그룹의 후계자로서 진정한 삶의 가치를 깨달아야 한다. 돈으로 살 수 없는 행복을 찾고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의료의 본질을 지켜나가야 한다.
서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자신의 아버지인 진우와 함께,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리고 돈으로는 살 수 없는 행복을 찾아가는 삶을 살기로 다짐했다. 그들의 이야기는 한때 상처받은 의사의 손이 다시 한번 진정한 삶의 메스를 잡은 따뜻한 기적이었다. 우리는 오늘 한 가장의 치밀한 복수극을 통해 진정한 사랑과 관계는 조건이 아니라 오직 진심으로만 지켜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